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읍시다. <clears throat> 성경 강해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흔히 불신자들에게 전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여주면 믿겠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과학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만 분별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전도를 하다가 하나님 보여달라고 하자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하니까 보여줄 수 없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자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안 믿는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정말 정신없는 사람이군 이렇게 이야기했더니만 막 화를 내면서 내가 왜 정신이 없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럼 정신 좀 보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인간의 이성적 판단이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많은 철학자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어떤 우리의 학문이나 또 과학이나 어떤 논리나 이론으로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존재 여부를 매일같이 궁리해 보았으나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러다 꿈을 꾸었습니다. 바닷가를 거닐다가 해변을 쭉 거닐고 있는데 어떤 아이가 모래 해변에 큰 웅덩이를 파놓고 거기에다가 열심히 손으로 물을 갖다 붓더랍니다. 그래서 야, 너 뭐 하는 거니? 라고 했더니만 예, 아저씨, 저는 이 바닷물요 여기다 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서 열심히 물을 퍼나릅니다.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야, 이 바보야, 어떻게 그 작은 웅덩이에 바닷물을 다 집어넣을 수 있니? 라고 하니까 이 아이가 반문하기를 그럼 아저씨는 왜 그 작은 머릿속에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을 넣어보려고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말하더니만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꿈 이후에 그는 하나님에 대한 부질없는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철저히 성경 말씀에 그 기반을 둡니다. 아멘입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성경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린 그것을 믿는 거예요.
히브리 기자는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 세계가 이 우주 만물이 존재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누가 지은 줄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는 말씀이 하나님이 천지를 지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믿고 아는 거죠. 히브리 11장 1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했습니다. 예. 영적인 세계에 관한 한 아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뭐가 먼저예요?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이 먼저예요. 무신론 운동의 대장격인 리차드 도킨스라는 사람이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써서 거기에서 기독교 신자들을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하면서 이런 논리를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쳇바퀴 논리에 갇혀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있다고 믿으니까 다 그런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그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피조물인 인간은 어떤 가설을 세우고 여러 가지 실험과 관찰을 통해서 그 가설이 맞는지를 확인함으로써만 진리에 접근해 갈 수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보다 큰 존재만이 우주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우주 안에 살고 있는 정말 미세먼지만도 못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보다 더 큰 무엇에 대해서 알려면 가장 그럴 것 같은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이 맞는지를 확인하면서 수정해 가야 합니다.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죠. 무신론자든 유신론자든 모두 이 같은 방법이 아니고는 진실에 접근해 갈 수가 없습니다. 무신론자들이 객관적인 관찰을 통해서 그 입장에 섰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처음부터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은 안 계신다 라고 하는 가설을 세우고 시작을 한 겁니다. 그렇게 믿고 세상을 보니까 정말 모든 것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쳇바퀴 논리에 갇혀 있다는 점에서는 무신론자들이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어떤 가설이 더 많은 현상들을 좀 더 설득력 있게 설명해 주느냐에 있습니다. 그 판단에 따라서 하나의 가설을 선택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철저히 성경 말씀에 그 기반을 둡니다. 아멘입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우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이성이라는 작은 그릇에 하나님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의 길에 들어서서 믿음 안에서 생활하다 보면 전에는 도대체 이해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던 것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믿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십시오. 처음 내가 예수를 믿었을 때는 도무지 성경을 읽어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설교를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말씀을 들으면서 내 안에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 믿음이 먼저입니다. 미국의 복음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했던 킴 윅스라고 하는 시각장애인 한국 자매가 있었습니다. 6.25 동란 때 시력을 잃고 고아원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미군 병사에 의해서 도움을 받아서 미국으로 입양이 되고 인디애나 주립대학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또 오스트리아 대학에서 성악을 공부해서 훌륭한 성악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그녀가 예수를 믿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전도 집회를 다니고 찬양도 하고 간증도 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시각장애인 나를 인도할 때에 저 100m 전방에 뭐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눈앞에, 내 바로 앞에 물웅덩이가 있으니까 뛰어 건너십시오. 계단이 있으니까 발을 올려놓으십시오. 그렇게 나에게 안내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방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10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20년 후도 알지 못합니다. 또 알고자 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보이시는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오늘을 살면 하나님은 내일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내 생애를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곳에 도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손으로 만질 수도 없습니다. 존재를 온전히 인식하거나 증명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스스로 드러내신 계시, 즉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알 뿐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다 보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경의 내용을 핵심적으로 요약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인데, 그 사도신경 고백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 오늘도 고백했습니다마는 처음 어떻게 고백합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세 가지를 고백했습니다. 첫째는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둘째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세 번째는 뭐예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 예. 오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고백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전능하다는 말 속에는요, 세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개념이 뭔가 하면 전재, 어디에나 계신다. 전재, 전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세 번째는 전능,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라고 하는 개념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첫째는 전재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어디에나 계시다는 것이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존재하고 계십니다. 아멘입니까? 어디에나 계십니다. 하나님은 안 계시는 곳이 없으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영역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은 그 어디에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예레미야 23장 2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예, 우리 하나님은 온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아멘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실제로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눈을 피해 다른 곳으로 도망가려고 했으나 하나님의 눈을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다윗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아멘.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나 계신다는 거예요. 어디에나. 예. 그렇습니다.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은요, 이 세상 모든 곳에, 모든 시간, 모든 공간에 다 계십니다. 예전에 유인 우주선 아폴로 11호를 타고 달에 착륙했던 암스트롱은 우주의 찬란한 그 광경을 보고 난 다음에 감탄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그러나 소련의 우주인 가가린은 우주 공간을 비행하고 돌아와서는 그 우주 공간 어디에도 하나님이 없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태양이 찬란하게 빛을 발하고 있어도 소경이 되면 그 빛을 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안이 어두운 무신론자에게는 하나님의 존재가 보일 수가 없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어디에나 계신다는 것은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어디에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하나님은 어디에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계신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침실에도 계십니다. 내가 혼자 타고 가는 차 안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나의 직장, 캠퍼스, 내가 출장 가 있는 그 현장에도, 여러분의 거래처에도, 여러분이 계약서를 쓰는 그 현장에도, 여러분의 상사나 직원들에게 대화를 하는 거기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재하신 분이십니다. 성도는 늘 이 인식을, 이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다 라고 하는 의식 속에서 생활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전지. 전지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보통 인간은 경험 반경이 너무 좁기 때문에 미래의 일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일을 우리는 전혀 어떤 지식의 몇 억분의 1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계시기 때문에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다 아십니다. <coughs> 이새의 집에 왕을 세우러 간 사무엘이 장자 엘리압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준수하고 잘생기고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뭘 본다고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십니다. 마음까지도 보시는 거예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아신다는 거죠. 훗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내가 앉고 일어서는 거, 멀리서도 내 생각까지도 다 아시고 내가 눕는 것도 아시고 내가 길을 가는 것도 아시고 모든 걸 다 아신다는 겁니다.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믿습니까? 역대하 16장 9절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아멘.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는 거예요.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전지하신 능력을 설명하시면서 뭐라 말씀하셨는가 하면 사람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셨다. 오늘 아침 머리 감고 나오셨죠? 머리카락 몇 개나 빠졌어요? 우린 몰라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정도 세밀하게 우리에 대해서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걸 아신다고 하는 것은 내 형편과 내 처지와 심지어 내 기분까지도 알고 계십니다. 아신다는 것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얼마든지 나를 도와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예배 나오실 때에 여러분의 모든 문제들을 다 가지고 나오십시오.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이 협박 편지를 보냈을 때에 그 편지를 받고 이 히스기야 왕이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펴놓고 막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예. 그럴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우셔서 앗수르 군대를 하루아침에 물리쳐 주시는 걸 보지 않습니까? 전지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예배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다 아시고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능이란 말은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 그대로 무엇이든지라는 뜻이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잘 드러내는 본문이 바로 오늘 창세기 17장 말씀인데요. 오늘 이 성경의 배경을 살펴보면 지금 아브라함은 큰 실망과 좌절 가운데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75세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고향을 떠날 때 분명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24년이 지나는 동안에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99세, 100세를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자식도 없습니다. 있는 것은 고작 사라의 여종 하갈로부터 얻은 이스마엘 뿐이었습니다. 그의 속마음은 아, 이젠 틀렸구나, 이젠 틀렸구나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 아내 사라 역시 남편 아브라함과 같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내 나이 89이니 하나님께서도 별 수 없겠구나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망적인 상황, 희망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1절부터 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멘. 하나님은 99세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당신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렇게 소개하시면서 네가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17절 18절 말씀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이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 기가 막힌 거죠. 그래서 웃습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니라, 네 아내 사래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예. 왜 하나님은 이렇게 뒤늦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일까? 좀 진작 오시지. 왜 이렇게 너시막하게 절망과 절망과 절망 끝에 찾아오셨을까?
이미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는 이미 월경이 끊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임신할 수 없는 그런 몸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의 소망이 끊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소망의 끈을 놓을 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절망은요, 하나님의 기회이고 시작입니다. 아멘입니까? 창세기 18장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는데요. 그때 뭐라 말씀하시는가 하면 네 아내 사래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라가 그 이야기를 장막 뒤에 있다가 듣게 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속으로 웃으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라도 역시 아브라함처럼 웃으면서 농담하지 말라는 거죠. 이때 하나님께서 사라의 웃음을 들었습니다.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아멘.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아브라함에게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사라에게도 나는 나에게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소망이 끊어질 때를 기다렸다가 자신의 전능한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토기장이에 비유하시기도 하십니다. 예. 구약성경 예레미야 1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토기장이 집에 내려갔더니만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막 그릇을 만듭니다. 만들다가 잘못 만드니까 그것을 또 막 부숴가지고 또 새롭게 만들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예. 토기장이는 진흙으로 자기 마음대로 만들기도 하고 부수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없애기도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런 이 광경을 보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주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한번 18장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어디 있다고요? 어디 있다고요? 내 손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아멘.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좋은 그릇, 튼튼한 그릇, 아주 멋진 그릇으로 빚어나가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최고의 기술자이기 때문에 엉망으로 만들지 않아요. 아멘입니까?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기 때문에 최고의 그릇을 만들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합니다. 32장 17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아멘. 예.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고백하죠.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온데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바라시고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파괴해버리거나 멸망시키거나 또 세우거나 심거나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말씀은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 권위를 가지고 인간을 하나의 물건 취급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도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인간을 물건 취급하듯이 비인격적으로 대하시는 불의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그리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시편 145편 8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아멘, 아멘. 신명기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다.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멸하지도 아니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꼭 지켜나가십니다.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입니까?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악한 분이시라면, 조석으로 변덕을 부리시는 분이시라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선하시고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지만 당신의 거룩하신 뜻에 반해서 함부로 하시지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반해서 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은 전지하신 분이시고 전지하신 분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악한 자들에게는 이 말씀이 공포스러운 말씀이겠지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얼마나 감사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가 처한 상황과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정말 멋진 질문 아닙니까? 바울은 이렇게 질문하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다음 구절에서 스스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멘, 아멘. 예. 아들까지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이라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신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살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